아, 보자.
뭐야, 이 집. 이 집 지하가.
그 지하에다가 막 심어놨어요.
밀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로 계속 유인하면 돼요.
음,
우쭈쭈 일로와 우쭈쭈.
아, 그리고 씨앗도 가져가셔야죠.
씨앗이요?
닭.
아니야. 내일은 아니야. 일단 아침 밝으면 저, 젖소만 목표로 세우고 가지고 올 거예요.
옙절. 그 두 마리 가져오셔야 돼요.
같이 가시죠.
아, 그리고, 그 닭, 아, 그거 뭐지? 소 두 마리에다가요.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소가 애를 키우게 할 수도 있어요.
아, 그건 알아요. 그거 물만 놔두면 될 텐데.
예, 물이랑 그거 잡초.
잡초?
예.
잡초가 뭐죠?
아, 그리고 밀을, 아, 밀을 주면 돼요. 주위에 물을 심, 물을 깔고, 그거 닭한테는 씨앗을 먹이고, 소나 돼지한테는 밀을 먹이면은 애를 낳아요.
음, 애를 낳아요?
애를 낳아요.
애를 낳았군요. 이거 말을, 말을 하나 꺼내가야겠어.
그렇습니다.
일단
아, 맞다. 저 석탄 좀 주세요.
제 창고에 가면 되게 많아요.
네.
젠장 또 안 먹어져. 됐다, 먹어졌다. 드디어 우리 말의 봉인이 풀릴 때가 된 건가?
음.
아직입니다.
너무 어두우니까 불이라도 <laughs> 불이라도 펼쳐줘야지.
기규님, 집에 불 좀 줍히세요.
안 돼. 아.
잘못하다 좀비 나올 것 같아요. 열 개만 가져갈게요.
네.
어, 뭐야. 여기, 여기 또 풀떼기 다 어디 갔어? <laughs>
어느 불떼기요?
내 친환경 어디 갔어, 친환경.
그 나무 제거해서 그럴걸요?
<laughs> 헐.
그거 나무 그 부분 뭐지? 그냥 나무를 자르면요.
응,
필요한 나무만 제거하면
응.
어, 이파리가 다 떨어져요.
헐.
얘들아, 나 어떻게 나가지?
자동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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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수박을 그려야 되니까 어, 횃불 만들어야 되고.
일단 어, 기다려봐. 마라, 기다려봐.
횃불, 횃불, 횃불.
내가 집 꾸며줄게. 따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
됐어. 이제 숨 막히는 곳은 없어. 절대 숨 막힐 일 없어.
어차피 수박은 두 칸이면 되니까, 어, 이거 위에 있는 막자. 하고, 곡괭이가 남아있으니까 곡괭이를 이용해서 다 캐고,
거기 있지 마, 백마야. 또 미쳤네. 미지쳐 놔뛰고 있네 지금. 큰일 났네.
큰일 났다. 열두 시다.
어, 백마야 오지마. 너 때린단 말이야. 조심해.
일단 수박만 기르면 되니까.
잠깐만. 말이 하나 없어지. 흑마야? 걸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머, 미안해. 많이 아팠지?
혹시 말을 때리셨어요?
모르고 때려버렸어요.
말을 때리면 어떻게 해요?
아니 뭐야 여기 동굴.
응?
아니?
응? 와이?
여기 동굴이, 동굴 있었네?
어디요?
그 말 거기 가둔데 거기 파다
이거 한 칸씩 더 파야 돼.
어, 그래?
보니까 동굴 바깥이랑 연결돼 있어요.
응.
아니?
아니?
용캐도 말이 안 도망갔네.
아, 제가 파니까 나왔어.
아하.
큰일났다. 이제 어떻게 해가지? 어, 마법사다.
마녀다.
안돼! 아, 독 맞았어. 아! 아!
헐, 템 어떡해.
아! 아!
우리 기인이 템은?
아! 아! 아니야, 이거 어차피
<laughs> 지금 마주고님이랑 저는 템 걱정이 <laughs> 사람 걱정이 아니라 템 걱정을 하고 있어.
사람 글씨, 템 걱정.
아니야. 빨리 집을 향해 달려가서 집에서 죽으면 돼. 좀만 더. 역시 이거 반칸 밑으로 절대 안 달아.
네, 그 배고픔 수치 혹시 그거 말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아, 마녀, 마녀 어디 있는지 알아요? 홍월님 집에 있어요.
어?
<laughs> 나 홍월님 집 나와가지고 뒷문에 가면 있어요.
어디 봐. 안 나가야지.
존나 무서움.
아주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아팠어. 피가 왜 안 차지? 누워있으면 찰라나?
아니요, 그 배고픔이 꽤 차 있어야 돼요.
지금은 쉴 수 없대요. 지금은 쉴 수 없대요. 근처에 몬스터 있대요. 어딨어?
어, 여기 양이 있네?
기규님, 체력을 채우고 싶으시면은 밥을 꼬박꼬박 드셔야 됩니다.
네. 아, 두 칸밖에 없는데 지금 두 칸으로. 지금 두 칸 채우려고 쇠고 이 아까운 쇠고기를 먹어야 되는 거야.
수박 드세요.
수박이 없어요.
저한테 오세요.
안 돼요. 저는 이제 젖소, 젖소 밀항하러 가야 돼요.
그렇군요.
어, 계좌를 만들어야 되겠네?
양계장이요?
아니시면 사다리를 만드시는 것도
음, 안에 만들려고요, 안에.
일단 말 한 마리 꺼내 가겠습니다, 저는.
저희 말 잘 쓰세요.
아, 말! 아, 네!
응?
말 앞에 좀비 있었어.
어?
여기도 문을 만들어야겠다.
일단 마구간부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우리?
잠시만요.
<laughs>
우리 네 말, 네 말 타고. 핫! 응? 얘야, 이걸 왜 못 나가니? 너 멍청하구나, 좀.
알았어. 이제 파워갱이로 캐서 심어버리면 만사, 오케이.
아니야, 나는 이 얼룩말을 탈 거란 말이야. 오, 말 타는데 렉이 개심하네.
갑자기 급격하게 렉이 심해지고 있어요, 저희 이상하게.
어, 난 괜찮은데?
저 말 탈 때 특히 엄청 끊겨요. 순간이동이에요, 지금.
왜 그러지? 난 괜찮은데?
오, 씨. 홍월님 집합에 개무서워.
왜요?
크리퍼 두 마리에 마법사.
어, 쬐봐!
어찌봐!
나 집 어떻게 나가지?
어, 저 축지법 쓰고 있어요, 지금.
나 이제 곧 나가야 되는데.
아,
나가신다, 축지법.
와, 저거 어떻게 해, 저거?
<laughs> 마즈군님도 보셨어요.
왜요?
<laughs> 저 진짜 감당할 수 없어, 저거.
포기하시지 마세요. 왜 그래요?
저 진짜 감당할 수가 없어요, 저건 진짜.
무섭게.
어, 답이 안 나와, 저거.
몇 마리 있길래?
크리퍼 두 마리, 마법사 한 마리.
이 빡대기.
일단 저기 초원으로 가야 돼. 가자. 이리야.
여기 얘들아, 우리 집 밑에 있으면 안 돼. 야, 우리 밑에 있으면 안 돼.
우쪼쪼 졌어, 우쪼쪼. 내가 밀을 들고 있어. <laughs> 이리 오소.
자,
음.
내가 밀을 들고 있소.
일단 이거 다 쑤셔놓고 집이 파괴되는 순간 나는 망하는 거야.
아니 뭐지?
그러니까 때려.
왜 양도 같이 따라오죠?
<laughs> 양도 같이 따라오고 있어!
<laughs> 일석이조, 일석이조.
뭐야 이거? 양이랑 소랑 같이 오고 있어.
어? 저희 집 주변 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일로 오소. 일로 오소.
아, 마녀 한 마리랑.
자, 너와 나의 눈높이를 맞춘 뒤, 눈을 맞은 뒤, 나에게 미리 있소.
큰일 났어요!
응?
마을 회관에 크리퍼가 있어요.
해가 안 해?
그래, 나에게 미리 있어.
아니요, 갈게요.
이리 오소.
잘 처치해줄게요.
천천히 스무스. 뭐야 이게. 또 양도 같이 오고 있어. 이리 오시오.
<laughs>
냉크모시오.
저희 말 두 마리는 잘 잡고 있나요?
뭐야, 왜 문어도 같이 와? 일로와, 일로와.
저 뼈가루 좀 많이 쓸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빠르게 빠르게 자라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빌려가게 해줍니다. 빰빰빰빰빰빰빰.
왜 못 올라오니? 올라왔다. 이제 양아 너만 오면 돼.
호이 호이 호이.
양아 일로와.
자라라 자라라. 그래서
에이, 양은 못 올라오네. 멍청하네. 양 버려. 가자 소야. 어차피 양은 근처에 있었어.
오케이, 일단 이 정도 하고, 어, 사과다.
그래서 이제 수박 나올 기, 일이 많이 빨라졌습니다. 수박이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어, 출시될 것 같아요.
<laughs> 출시된다고요?
네, 출시될 것 같아요.
신작 게임이군요.
예, 진짜 게임입니다.
<laughs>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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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을 먹어. 수박 먹기 게임.
진짜 게임 좋은데요.
저, 더 가공하러 가야지.
에, 죽지마. 에, 예. 아, 아마 일로 가야 될 텐데.
빨리 기규님이 모축, 아니, 목축업을 시작해, 해, 하셔야지 제가 스테이크를 그런 거 만들 수 있는데.
잠시만요.
일단 제가 빵을 만들게요.
네.
거저.
마주고님 빵 가져가실래요?
방이요? 어, 주세요.
두 개. 아니, 세 개, 세 개, 세 개.
에이, 에이.
이런 무한 루프가 됐어. 집에서 밥도 못 먹어, 이거.
일로와, 일로와.
어, 밖에 나와야지 먹을 수 있네, 이거. 이야, 나무 색깔이 좀 그렇네. <laughs>
응.
제가 소와 양을 데려왔습니다.
으악.
두 마리씩요.
한 마리씩요. 한 번 더 갔다 와야 돼요.
어디 계세요?
여기요. 그 원래 집 입구에서 오른쪽.
아, 그쪽, 그쪽. 예.
문 좀 열어주실래요?
빨리 오셔요. 예?
문 좀 열어주실래요? 이렇게.
열었습니다.
따라라라 뒤에 크리퍼 저리 좀 저리 좀.
내 이 녀석 크리퍼 녀석!
<laughs>
뭔가 터졌다.
뭔가 터졌다.
마셨다. 내 집이,
라라라 일로와.
으악!
내 집이 터져버렸네.
잠깐만.
너와 나의,
아니 소 이 녀석이
너와 나의 연결소.
일로와.
그래서
여기가 너희들 축산 쪽이다.
기규님, 기규님 여기 서 있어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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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알아요, 알아요. 그거 놓친 거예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렇게 탁 됐어.
들여보내고 빨리 울타리 복구해요.
내가 데려가야겠.
어.
잠시만요.
음.
밀 한 개만 챙김. 아, 나 밀 갖고 있구나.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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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라 소라.
서로 서로 이꼬가.
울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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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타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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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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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
지금 나무 목재 하나가 더 필요하거든요.
컴온, 예웨.
양, 양 뭐야, 양 뭐야.
어, 컴온, 요메. 컴온, 요메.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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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일로와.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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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아하, 일로와. 제 집 쪽으로 와야 돼. 제 집 쪽으로.
컴, 컴, 컴.
제 집 쪽으로 오세요. 제 집 쪽으로.
컴. 어딜 가려고? 너는 갇혔어, 멍청아.
이쪽으로 오라고.
랄랄랄라.
오라 오라.
랄랄랄라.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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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양아 오라 오라.
일로와. 큰일 났어요. 밀이 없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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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됐다.
일단 소가 저희 집 들어왔습니다.
뭐라고요?
저희 동네로.
<laughs> 오케이.
가자, 소. 점프! 가자. 가자, 소. 가. 야, 일로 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졸로, 졸로, 졸로.
하, 여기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오라이, 오라이.
네가 좋아하는 밀. 빨리 밀어봐요. 빨리 밀어봐요.
오라이, 오라이. 이쪽, 이쪽, 이쪽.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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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됐어. 넣었어요.
어, 어디 어디다 넣었다고요?
그쪽이에요?
네, 이쪽이죠. 거기다 왜 넣어요? 거긴 우리 집인데.
떴어, 이런.
거긴 우리 집인데.
어.
아! 안 돼!
소야 미안타.
어, 어?
응?
미안하니까 들어가자. 가라.
오?
들어가라.
Push push baby.
베이비.
님도 같임.
여기요.
<laughs> 어쩌쩌 일로와. 어쩌쩌 어쩌쩌 일로와.
우쭈쭈쭈쭈쭈. 우쭈쭈.
밀 줄게. 어쩌쩌.
어주세요.
아주, 아주 그냥 고생을 하는구만.
내 스테이크 줄게. 일로와. 쭈쭈.
죽여. 내가 캐서 간다. <laughs> 아, 빌딩 상해라.
<laughs> 아, 스테이크로 안 되네. 아, 사람 키워볼라 했건만. 아.
사람 키우려면 뼈다귀를 줘야 돼요.
<laughs> 그건 개 아닌가요?
저는 개입니다.
나니?
헐.
<laughs>
왈왈.
이제 한 마리 더 가지러 가야 돼요. 또 험난한 여행이 되겠구만. 어, 아니야. 곧 있으면 왠지 해가 질 것 같으니까
일단 왠지 한 시간 지난 것 같으니까 빨리 꺼야 될 것 같은. <laughs>
아, 이 층까지 만들었다. 일단, 사이드서 삼 층을 만들어야 돼.
일단 말을 마구간에다 쳐박아두고. 됐어. 난 탈출을 시도한다.
그리고 마을 회관에서 엔딩을 해야 되구나.
자, 일로, 올라, 일단, 요 회관으로 올라와요.
탈출을 시도. 네네.
네네, 아이템 다 넣고 갈게요.
우후.
좋아, 난 일단 밀만 들고 가야겠다. 오, 여기 왜 이렇게 깊은 땅굴 있죠, 여기?
마을 회관 너무 어두운 거 아닌가요?
마을회관 근처에.
어디요? 그거 내가 만든 거예요.
여기요?
그거 쭉 내려가면 동굴 있어.
아, 진짜요?
응.
이게 마을 회관이 어두운 거 아니에요?
근데 횃불이 왜 이렇게 없죠? 횃불이 너무 없는데? 일단 횃불. 어?
횃불, 횃불 나한테 많아.
이, 이, 이 동굴! 이 동굴 어디서 많이 봤는데?
네.
이 동굴 내, 내가 팔던 동굴인데? 뭐지? 이어져 있나봐요.
어.
게이득?
여기서 하는 건가요?
응, 여기서.
잠시만요. 철 좀 캐고 갈게요, 바로.
예.
어? 가는 길에 또 하나 있었어.
너무 어두운 것 같은?
어, 밤이다.
횃불 가지고
어, 불 붙일게. 어, 불 있어.
여기, 여기 두 개만. 아, 세 개만.
아, 가자.
<laughs> 빨리 스, 빨리 스켈레톤이 습격하기 전에 빨리 끝내야 돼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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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기규님, 옷이 참 맛깔나게 생겼네요.
가자. 개쫄죠, 개쫄죠.
멋지십니다.
<laughs>
자, 일단 여기 딱 쓰고.
좋아, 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크를.
여기 쓰고. 됐다.
자, 일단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어, 내일도, 내일도 집 지어야 되겠네.
<laughs>
한 사 일에서 오 일까지는 집만 지을 것 같아요.
기규님, 우리 내일은 마을회관 도와줍시다.
야, 제발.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할 건 다 했으니까.
어. 야, 이거 무, 이걸 내가 무한의 탑으로 만들 거야.
<laughs> 아니, 여기가 신의 탑의 일 층인 건가?
어!
여기 삼 층이에요, 삼 층.
삼 층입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다들 수고하셨고, 내일 또,
고생하셨습니다.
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저도 조만간 이제 만들어지면은 그때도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저 지금 튀겼어.
<laughs> 아니, 왜, 왜 한 번, 회관 한 번이 사라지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끝!
우후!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